아니 줘라고! 카드 있다며! 아니 돈 보내봐! 아 여기 여기 있잖아!
나경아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없다.
아 맞다, 야 고맙다. 너 근데 점심 뭐 먹- 저녁 뭐 먹었어, 너희?
우리 꼬마 김밥에다가 맛있겠지.
아 좀! 가까이 좀 대지 말라고! 카메라로 옆에만 대는 거지. 재밌어?
이거에 바뀌어가지고. 오, 잘하는데?
빨리 분위기 잡고 있는데 옆에서 씨발 아저씨.
좋아! 표정 좋아!
난 너를 믿었던 만큼 나는
그래, 너 룰도 모르고 그 배달 음식부터 정했냐?
배달 이 인당 한, 한 개씩 시킨 다음에.
아니 나경이가 씨 그 나경이 배달 안 시키면
수요로. 나랑 조짜자 이지랄.
아 근데 그 오빠가 나한테 뭐지?
도착했다는데?
너 내가 너 여기 놓고 가면 너, 너 여기 벤치에 앉아서 십오 분 동안 울고, 울고 갈 거잖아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뭔 소리야? 눈물 안 나는데. 아 근데 그, 아, 그 오빠가 존나 웃긴 게 근데 내가 땀 때문에 여기가 이제 땀으로 채워진 거야. <laughs> 너 우는 거 아니지? 야 울지 마. 너 지금, 너 지금 울고 있잖아. 그래가지고 야 이거 눈물 아니야, 이거 땀이야. 그 오빠가 뭐 너, 너 귀여, 귀엽다고 이러는 거야.
알았어.
야 귀엽대.
어.
그래서 내가 어 그래서 와 아니 만나서 그러는 거 좀 아니지 않나 이러니까 cute.
귀엽대? 오, 나경이 귀엽대. 우와.
<laughs> 진짜 갑자기 cute. 너무 웃기더라. 너 귀여워. 아 귀엽다는 말 아니지 않아? Cute. 진짜 이랬어. Cute. 진짜 cute.
이게 cute라니.
씨발려나.
야, 나경아, 너 울어?
땀이라고 씨발.
응, 그래?
어, 야 마라탕 먹을래?
모르겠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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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를 찍어야지.
나경아.
빨리 말라고.
이거 봐.
나경 가방 건들지 마. 나경아 괜찮아?
씨발년아. 방관자 새끼야.
야, 나경이 쫄병.
오빠가 갑자기 그럼 친구 하면 안 돼? 친구 할래? 진짜 이러는 거야. 진짜. 어, 이렇게 해야 돼. 친구 할래? 아니 당황해서. 아니 친구는 좀 아니지 않아? 그러니까 그러면 아 그럼 베프 할래? 막 나 얼굴 보고 혹시 너 울어? 아 근데 오빠 이거 땀이야. 거짓말 치지 마. 너 울고 있잖아. 오빠 땀이라고. 아 진짜 땀이야. 이러면서 닦았거든. 아영아 이건 좀 아니지 않냐?
어.
내가 너 울어?
괜찮다고?
울어? 아니.
어, 야, 또 땀이야, 또 땀이야.
나, 야, 땀이야. 그분이 안 돼? 아니 땀이라고 씨발.
너 근데 어제 울었어.
아니 땀이라고 씨발. 그래서 내가 아니 오빠 이거 땀이야. 이러고 닦았거든? 근데 아니 울지 마라. 아 이 지랄 하는 거야. 안 우는데 씨발.
야, 너 어제 이거 안 끼고 만났어?
아니 아니 아니. 진짜 찐다 이거.
먹은 거 같은데?
너 나경아.
넌 진지하지 않나 봐. 그래가지고 내가 아 진지하긴 한데 너무 진지하면은 좀 머리 아프잖아.
나경아 왜 그래? 눈물 나 진짜 씨.
아 왜? 난 오빠 결정에 따를게.
아 그러지 좀 마. 네가 주도를 해야지 뭐 결정에 따라.
아, 어, 그 오빠가 입시로 뭐 지가 어떻게 하겠다.
야 찍어봐.
야 잠깐만. 혹시 이거 여기
<laughs> 씨발이야. 여보세요?
야 그럼 네 스푼 전용 목소리 해줘봐.
해봐. 어. <clears throat>
<laughs>
더 이상 멀리. 야야 이게 개웃기다.
아니 그 일단
뭐야? 아니 안 다쳤잖아. 우리는 떡볶이를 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아영아 여기 애들 다 있는데 왜 나만 찍냐고. 내가 지금 나 줌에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거 아니야 내 얼굴만. 뭐 탐색하냐 내 얼굴? 아니 여기 얼굴들 있잖아. 왜 그러냐고.
나경이 양쪽에 미녀 꼈네.
내가 씨발 방시혁이냐? 고소할 것 같아. 존나 미워할 것 같아.
야 사과해.
하이브신가? 하이브 하이브. 하이브. 네, 저 많이 좋아합니다.
야 포즈 한번 잡아봐.
야 괜찮다.
뭘 봐.
방시혁 진짜. 이쁜데?
진짜 지금. 나경아, 자연스럽게 행동해.
하나만 들어봐.
나 카메라맨.
아, 이거 하나 들어봐.
카드.
씨발년. 좋아. 八月二十一号。
뭐래? 팔월 이십일일. 해봐. 이제 몰라?
我相信用你就高中二年级。
서영이 이 학년이래.
아니, 뭔 개스.
我很漂亮。
지브레.
아, 들어올려.
들어올려 다시.
노래 부르는데 막 알아 내 맘에. 나 나는 근데 춤출 때마다 다쳐. 내가 일 학년 때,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 춤추다가 내 발목에 넘어져가지고 여기 발목 인대파열 됐잖아. 그래서 인대파열 됐는데 아까 아래 겁마들이. 아니 난 처음에 괜찮을 줄 알았어. 그래서 난 발을 존나게 던졌어. 와,
야, 진짜.
막히노. 와, 기가
아, 키노.
얘 왜 이래? 진짜 내 얼굴 보면서 좀 더.
나도 널 이해할 수 없어.
아, 귀여워서 그래. 아, 나 진짜 상처야. 엄마 아빠한테 다 이럴 거야, 이 새끼.
아니, 지금 네 얼굴이 어떤 상태인지 보여줘? 지금.
아니야, 근데 괜찮아. 살렸어.
야, 시끄러!
정음 남자는 기가
일 초. 야, 머리카락 입에 묻은 거나 떼.
아니 근데 조용히 해, 너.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?
아니, 난 목소리가 안 크다니까.
아무 말도 안 했어. 그럼 또 막, 그럼 내가 또 여기가 희망을 주고 여기 놓 올려놔. 그럼 또 돌아. 그럼 내가 또 여기 그리고 여기 한번 희망을 줘야 돼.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 또 돌아. 그리고 멀리 던져.
그럼 도순이는 어디가?
그럼 도순이 또 하고 와, 영아. 좀만 걷자 그러면. 저 먹자골목까지만 걷자.
싫어. 싫다고.
너 혼자 사 그냥.
빨리 타.
가자. 아니 씨발 이거 봐보라고. H 세트 보이냐? 떡볶이 플러스 참치마요. 오빠 이거 어떻게 좀 만들어? 팔천오백 원 존나 가성비잖아. 아니 이거는 그냥 우리 사이드로 먹는 건데 뭐 먹냐?
그러니까 이걸 또 사이드를 시키고 넌 또 다른 밥을 고르겠다고?
응, 그치. 이거는 그냥 에피타이저?
에피타이저로 짜파게티랑 새우볶음밥을 시키자고? 아.
어, 야 치즈 이거 추가해야지. 그리고 왜 이렇게 삐까반짝하냐? 너 진짜 머리 아프네.
아니 지금 세 시니까 지금 점심 굶었으니까 아침도 굶고 점심도 굶었으니까 그거만큼 다 먹어줘야지.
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
예!
십 개월
나를 너무너무 구속해.
야, 씨발 어떡해.
한심스러운
아유 진짜 왜 그런 거야.
나의 목소리.
내 몸에 손대지 마. 소름 끼치니까 내 이름 부르지 마. 싫으니까.
우리만 이제 약속할게. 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 영원히 너만 바라볼
아 똑같아. 화음 넣지 말라고.
내 작은 맘속.
아 똑같아. 화음 넣지 말라고.